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보실 때 시편 칠 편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억울한 일을 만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라는 주제와 제목으로 주의 마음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말 표현 중에 미치고 팔짝 뛰겠네라는 표현이 있지요. 언제 씁니까? 아주 억울할 때 우리가 많이 쓰는 말입니다. 미치고 팔짝 뛰겠네. 다른 말로 환장하겠네, 이런 말을 쓰지요. 소위 아다리가 맞아서 내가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지 않은 말 하지 않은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이 오해가 진실로 둔갑되는 이 억울한 상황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울할 때가 참 많죠. 교회에도 세상으로부터 억울한 상황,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많습니다. 요즘에 더욱 많잖아요. 그러면 성도의 삶에 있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어찌해야 되는가? 우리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같이 나눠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칠 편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파란색으로 작은 글자 이렇게 써져 있어요. 다윗의 십가연, 베냐민인 구시의 말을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써져 있죠. 십가연이 뭐냐면 탄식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의 탄식시라는 것이에요. 베냐민 사람 구시는 누군지 정확히 모릅니다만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셋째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망갈 때 도망가는 다윗을 끝까지 따라오며 비난했던 베냐민 사람 시므이라고 있어요. 성경에 나옵니다. 그 시므이가 구시일 것이다 말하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시므이와 비슷한 친족의 사람일 것이다, 함께했던 사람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는 다름 아닌 사울왕의 지파입니다. 그들은 다윗 왕이 자신들의 왕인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다윗, 사울을 죽이고 왕위를 빼앗았다고 억울해하며 말도 안 되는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결코 의롭기만 한 사람은 아니지요. 다윗은 분명히 큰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결코 사울왕을 죽인 적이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다윗은 사울의 끊임없는 위협에도 불구하고 그를 두 번씩이나 살려준 사람입니다. 너무나 억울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억울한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두 가지를 봅니다. 먼저 다윗은 사람을 향하여 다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은 구시나 시므이를 향해 다투지 않습니다. 그는 억울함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삶을 보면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사람과 함께 대항하여 싸우질 않습니다. 다윗은 큰형 엘리압이 전장에서 다윗을 조롱하고 원망하고 비난할 때 그를 향하여 싸우지 않습니다. 싸울 대적인 골리앗에 집중합니다. 또한 사울왕이 끊임없이 이유 없이 다윗을 죽이고자 할 때 사울왕을 대적하여 비난하거나 분을 풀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향해 싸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승리했던 억울함을 벗어났던 첫 번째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이렇게 해서 풀어야 된다고 많이 나서지요. 그것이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때도 많다는 것이죠. 두 번째, 다윗은 이 억울함의 아픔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나의 방패. 원수가 비난의 독화살을 마주 쏘아대는 상황 아닙니까? 이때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방패로 삼았다라는 것이에요. 영화 어벤져스 보면 캡틴 아메리카라고 왜 방패, 강력한 방패 들고 싸우잖아요. 그 방패보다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비교할 수 없는 방패 대신 하나님을 자신의 억울함을 푸는 방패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원수가 쏘아대는 비난의 말을 막아주시고 결국엔 공의로 심판할 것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억울함을 이겨내는 승리의 비결입니다. 성경에 보았더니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앗수르 제국의 왕 산헤립의 비난과 조롱의 편지를 가지고 누구에게? 하나님 앞에 성전에 가지고 나와 기도하며 통곡합니다. 하나님께 울리며 기도합니다. 그때 다윗의 이 히스기야의 억울함이 하나님의 문제가 되어 하나님께서 그날 밤 역사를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억울함을 이야기할 때마다 꼭 생각나는 사람이 한 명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아이들이 다니고 저 또한 근무했던 아이들의 학교 교장 선생님입니다. 학교 사역도, 기독교 학교 사역도 하나의 목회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만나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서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것만 적어도 두 번, 세 번을 큰 배신을 당했습니다. 등에 칼을 맞는다고 말하잖아요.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장 목사님께서는 단 한 번도 세상적인 방법으로 비난하거나 고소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고소할 수 있고 당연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로서 그렇게 하기를 내려놓으시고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지만 그때마다 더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나아갔습니다. 제가 이분을 존경하는 가장 존경하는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당장은 풀어지지 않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억울함과 오해를 풀어주시고 또한 공의로 갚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억울함을 대항하는, 대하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억울한 일 당할 때 참 많습니다. 크고 작은 일 많습니다. 그때 세상이 쉽게 취하는 사람을 향하여 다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히려 억울함의 문제를 다윗처럼 요셉처럼 믿음의 우리 동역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를 가지고 나와 하나님을 방패 삼아 해결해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억울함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종종 있습니다. 이 억울함의 문제를 당할 때 사람의 방법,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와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성령이여 함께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렵나이다. 아멘.